안녕하세요, 수진입니다. 오늘은 레고입니다. 오늘 일단 이야기로 가볼게요. 나레이션부터. 여기 어떠한 이상한 게 나타난다. 이 위에 황금이 있지만 사실 모두가 알다시피 인간 세계에선 다이아랑 황금 중 다이아가 더 좋다. 근데 이 세계에선 황금이 더 좋다. 이게 다른 사람이 금을 갖고 싶다고 다이아로 바뀌는 순간 이곳은 소멸되고 멸망한다. 그럼 얘가 지키고 있고 여기 옆에 이상한 나무가 또 있다. 얘네들은 저번에 수술을 성공했지만 다시 사망하였단다. 그래서 현지화가 여놈은 아 진짜 이 자동차 좀 타볼까. 아, 얘는 뭐 자동차가 적어? 이제 이 간단하게 정갈 자동차나 타볼까. 이거 뭣도 안 들어. 잠깐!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만든 거 아니라 형아가 만든 겁니다. 그럼 다시 들어갈게요. 저것도 사이즈가 안 맞군. 이 드래곤이나 타볼까? 이 참, 위, 오, 저기, 위, 이게 뭐지? 칙칙칙칙. 으아, 으아. 이런 거 쉽지. 이 띵! 후후, 이건 뭐야? 이 황금을 빼는 순간 이 땅은 없어진다고? 세상에서 가장 좋다는 그 황금 에메랄드보다 좋다는. 히히, 이 황금은 이제 내 거다. 웬 뻥이고? <laughs> 어이, 영상이나 찍어야겠다. 유튜브 나 첫 영상이지만 영상을 찍어보자. 안녕하세요. 슈퍼뱀TV의 슈퍼뱀입니다. 오늘 첫 영상인데 프로필 알려드리자면 저는 일단 뱀입니다. 여기 뱀색이니까. 첫 번째 영상은 여기 있는 이 황금을 뺄 겁니다. 저기요, 여기요. 출입 금지예요. 출입 금지면 다른 걸 해보도록 하죠. 제 드래곤을 타볼게요. 위, 이, 두, 두. 그럼 구독자 친구, 아니 시청자 친구들. 그러면 오늘은 이 회사를 구경해볼게, 친구들. 잠깐만, 내 머리 위 개꾸닥. 이, <laughs> 사실 내가 능력을 쓸 줄 알아가지고 좀. 근데 사실 오늘은 내가 영상을 처음 해서 뭘 할지 고민을 하기 힘들어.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. 띠! 오, 영상 잘 나왔나 볼게. 볼까? 어? 뭐야, 왜 이렇게 이상해? 어휴, 다시 찍어야겠다. 안녕, 구독자 친구들. 자, 나는 슈퍼뱀 TV의 슈퍼뱀이야. 그럼 오늘은 이 회사를 구경해볼게. 위, 뚝뚝뚝뚝뚝뚝. 오, 여기 일하는 사람이 정말 많아. 오, 저기 성까지인데 끝엔 주사위놀이라는 곳이래, 구독자 친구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안녕. 오, 또 잘 나왔나 보네. 오, 잘 나왔네. 그럼 슈퍼뱀 TV에 만나자. 잠깐! 슈퍼뱀 TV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럼 다시 상황극으로. 친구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 오, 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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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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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.